이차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가 p, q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x는 m이라고 할 때 피큐엠을 찾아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를 지금 평행이동 시켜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되고 x 대신에 x 플러스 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y는 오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일을 더한 플러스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즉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, 삼, 삼이 되므로 p의 값은 마이너스 일, q의 값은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여기 보이는 x좌표와 서로 같기 때문에 m값 또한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따라서 p 더하기 q 더하기 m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일로 정답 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